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장 19절부터 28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을 주시는 장면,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이후에 한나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했는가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장 19절 20절에는 드디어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나의 태를 여셔서 아들을 낳게 하시는 장면입니다. 19절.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20절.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을 낳게 하신 겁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기도의 응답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점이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태어나게 하심으로써 그를 통해서 새로운 이스라엘의 역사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1장 21절, 22절, 23절에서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아들 사무엘을 낳은 한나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했는가를 기록합니다. 21절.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22절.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23절입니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대기까지 기다렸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한나는 우리가 이미 앞전에서 공부했던 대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을 했지요. 하나님께서 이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을 주셨는데 한나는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서원했던 그대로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릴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1장 24절부터 8절 끝절에서는요, 이제 드디어 한나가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장면입니다. 24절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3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25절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26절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27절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28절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젖을 뗀 이후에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의 전에 엘리 제사장에게로 데려가서 드리는 그런 장면인데요. 이것은 한나의 기도에 대한 응답, 그리고 응답에 대한 한나의 믿음의 반응이죠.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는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 약속도 합니다. 그러나 기도 응답 받은 이후에는 그 마음이 많이 변하죠. 본인들이 기도한 대로 하나님 앞에 약속한 대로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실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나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아들 사무엘을 주신 장면, 그리고 기도 응답을 받은 이후에 한나가 어떻게 반응했는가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사무엘의 탄생은 사실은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을 낳게 하셨는데 그것은 인간적인 차원에서 보면 기도와 그리고 그에 대한 응답으로 볼 수 있으나 사실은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할 마음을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의 출생은 하나님의 대역사의 시작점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아름답게 그리고 1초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요. 또 한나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기도한 것에 대해서는 성실하게 신실하게 지키는 아름다운 믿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그에게 아들을 주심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됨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한나는 기도응답 받은 이후에 그의 약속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신실하게 그 약속을 하나님 앞에 지켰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